안녕하십니까. 비전 오토모빌 지프 수원전시장 고준원 팀장입니다. 드디어 올해 마지막 달 12월입니다. 지난달 영상에서처럼 11월, 12월 연말이기 때문에 할인도 많이 들어갔고 차량 출고도 많이 이어졌습니다. 그래서 현재 재고가 많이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. 이달 프로모션, 제가 지난달에 1,000만원 할인 말씀드렸는데 그보다 더 많은 할인 제공이 가능하니 고객님들 빠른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현재 장기 재고 차량 같은 경우는 비장기 재고 차량에 대해서 할인이 100만원 더 들어가 있고, 어차피 동일한 25년식이기 때문에 재고 선점이 첫 번째입니다. 디자인만 보면 가장 예쁜 two-door short body 모델입니다. 차량 정상 가격 8,040만원에서 이달 최대 프로모션 적용하면 6천만원대 구매가 가능합니다. 지프의 색감이 잘 드러나는 루비콘 하드탑 레드 컬러입니다. 앞쪽에 보이시는 락 레일은 사하라에 적용되는 고정형 사이드 스텝으로 장착이 가능합니다. 보시는 모델은 사하라 하드탑 블랙 컬러입니다. 차량 관리만 잘 해놓으면 가장 멋진 컬러라고 생각이 됩니다. 올해 가장 인기 있는 컬러 루비콘 파워탑 앤빌 모델입니다. 전시장에 오시면 다양한 컬러 모델을 보실 수 있고 차량 시승 및 자세한 견적 안내, 고객님들이 받으시는 서비스 등에 대해 안내 드릴 수 있습니다. 언제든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객님들께서 가장 기다리셨던 차량 출고 이후의 AS 부분, 드디어 지프 그리고 푸조 통합 서비스 센터가 확장 이전되어 내년 1월 용인 보라동 쪽에 새롭게 오픈합니다. 더 넓어진 공간과 최신 시설로 두 브랜드 프리미엄 AS 서비스 한 곳에서 제공됩니다. 그리고 랭글러 구입 문의 시 가장 많이 하는 질문, 당연히 첫 번째는 가격 및 프로모션입니다. 두 번째, 사하라를 사야 하나 루비콘을 사야 하나, 루비콘은 승차감이 안 좋다. 파워탑을 사야 하나 하드탑을 사야 하나, 풍절음에 대해 고민하시는 기타 문의사항, 그 해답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편하게 문의주세요. 감사합니다.
We got lost and dragged each other down. We kept running from the shadows in the night, realizing it was not worth the fight.